강입자는 말하자면은 땡기는 작용을 합니다. 땡기는 작용. 요, 요 놈은 열두 개의 종자인데 이걸 갖다가 에, 영어로 말하면 하드론, 뉴트론, 중성자, 렙톤, 경입자, 이걸 강입자, 이걸 여기에서는 경안각지, 이걸 깨달아야 말이에요. 이게 바로 말하면은 대자 대비망을 일으켜서 이 진리를 깨달았기 좀 있으면 나옵니다. 이게 바로 말하면 강입자, 경입자, 중성자, 중성자 요걸 합한 것이 정확하게 이루면 이 종자는 짝을 하지 않습니다. 한 개의 종자 딱. 그러면 요거는 열두 개 종자, 요거는 한 개의 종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갖다가 만법귀일 일귀하처라는 말이에요. 이걸 두고 하는 말입니다. 이건 누가, 누가 이 만법귀일 일귀하처라는 말을 갖다가 누구한테 질문했냐면은 마조 도일대사에게 중국의 방거사라는 분이 있어요. 이분 생명병을 얻은 분입니다. 대단한 분입니다. 스님이 선풍을, 중국에서 최고의 선풍을 일으킨다는 분인데 내가 찾아온 건 이걸 한번 묻기 위해서 했습니다. 그때 뭐냐? 이걸 물은 겁니다. 만법귀일 일귀하처. 이놈의 종자가 세상을 삼키고 계좌시에도 있다고 그러는데 이게 어디로 돌아간 만법귀일 일귀하처럼 물은 거야. 아니네. 그때 마조 도일대사가 자네가 저 강물을 가지고 다 마시고 오면 그때 일려주고 한다고 한 게 바로 그게 그때부터 화두가 생긴 겁니다. 화두.